안녕! 요미랑같이놀자의 귀요미 요, 요, 요미예요. 여러분, 오늘은 요미가 피아노! 피아노! 먹는 피아노를 만들 거예요. 재료 소개하러 가볼까요? 그럼 고고싱싱 요미요미! 자, 여러분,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만들기 시간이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중탕한 초콜릿을 한번 뜯어볼게요. 가위가 없으면 이빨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도레미파솔라시도. 검은 건반. 흰 건반 말고요. 요미 집중합시다.
검은 것만 다 했는데.
냉장고에 구출로 가볼까요? 그럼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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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미 미레 도레 미미미 렐렐레 미솔솔. 와우 와우 까치까치 설라를 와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이.
무슨 맛이에요?
음. 네. 에이스 과자 알죠? 에이스 과자 맛이랑 조금 비슷해.
웨하스 맛이지. 다른 맛이 나겠어? 웨하스에서 웨하스 맛이지.
음. 여러분, 이, 이 막대 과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신기하고 재미가 더 쌓였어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꾸꾸루꾸꾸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만들어, 만들어서 먹어봐요. 그 대신에 부러지는 건 조심해요. 안녕.